네.
자, 우리 직접 보도록 할게요. 삼각형과 평행선이에요. 그죠? 자, 삼각형이 이렇게 평행선이 있어요. 자, 평행선의 성질이 우리가 교과서에서는 두 개가 나오는데 선생님 세 가지 알려준 건데 혹시 아는 사람? 평행하다면 동위각이 같다. 평행하다면 엇각이 같다.
엇각이
평행하다면 동측 내각의 합이 180도다. 기억나요?
네.
기억나요? 네. 그러면은 평행하다면 니네도 알다시피 이 각이랑 이 각이 같을 거고 이 각이랑 이 각이 같아요. 그러면 삼각형이 ABC가 있잖아요. 여기서 ABC가 있고 DE가 있다면 삼각형 ADE와 삼각형 ABC가요. 합동은 아니지만 뭐예요? 닮았다. 왜? 각이 똑같잖아요. AA 닮음이잖아요. 맞죠? 닮았기 때문에 이 길이와 이 길이 비가 같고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가 같다. 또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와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비가 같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할게요. 자, 삼각형이 이렇게 평행할 때만 꼭 되는 게 있어요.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비가 같고요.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비가 같아요. 근데 요거와 요거 길이 비가 얘랑 얘랑 같은 거는 아니에요. 자, 얘랑 얘랑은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닮은 비와 똑같기 때문에 이때 얘하고 얘를 말할 때 반드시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예요. 근데 옆면의 길이는 요거 대 요거랑 요거 대 요거의 길이는 똑같아요. 알겠죠? 됐죠? 자, 넘어가도록. 그 이유는 사실은 여기가 평행이 되게 평행선을 긋잖아요. 그러면 얘가 평행사변형이 돼서 이 길이 이 길이가 똑같잖아요. 그쵸? 그렇게 해서 조건 나온 거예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이렇게 있어요. 자, 얘랑 얘랑 평행하죠? 평행하다면 엇각이 같잖아요. 평행하다면 엇각이 같아요. 그래서 얘하고 얘가 뭐로 닮음이에요? AA 닮음 맞죠? 그쵸? 그러면 이 길이 대 이거는 이 길이 대 이거랑 똑같죠?
네.
이거 대 이거는 요거 대 요거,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예요. 됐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보조선을 그으면 실제로 요 삼각형과 요 전체가 닮아서 요거 대 요거는 맞죠? 그 다음에 요거 대 요거와 똑같다. 왜? 이 삼각형하고 또 얘도 닮았잖아요. 이거 대 이거랑 이거 대 이게 같으니까 요거 대 요거는 얘가 없더라도 요거 대 요거랑 똑같다. 기억합시다.
네.
알겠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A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길이비가 얘랑 얘랑 길이비가 똑같다면 반드시 얘네들은 어떻다? 평행하다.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자, A번 문제 우리 다음에 읽어줘요.
한 그림에서 선분 BC와 선분 DE가 평행할 때 X가 구하시오.
네, 자, 1번 그림을 보시면 집에 가자마자 지원이를 하세요. 예, 지금 복사 쓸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 자, 얘가 이렇게 됐잖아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됐고 얘가 이렇게 됐. 지원이 때문에 그림 그려주는 거예요. 자, 6대 9잖아요. 4대 x예요. 맞죠? 그래서 6x는 36이죠. 그래서 x 얼마 될까요? 6 되겠네요. 그쵸? 자, 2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2번이 역시 얘도 뭐예요? 평행해요. 그럼 얘가 4고요. 얘가 8이에요. 그럼 얘가 5고 얘가 x인데, 자, 예, 요거 대 요거잖아요.
선생님, 전체 길이가 8해도 돼요?
그죠? 4대 12는 5대 x 되지 않을까? 그러면 4x는 얼마예요? 60이죠? x는 약분 바로 할게요. 얼마?
아니, 아니 선생님, 근데 A 전체가 8이에요.
4로 나누면 어디요?
AE 전체.
아, 얘가 8이에요. 여기가 아니라 미안해요. 4대 8이네요. 그러면. 그죠? 4대 8은 5대 x네요. 8로 얼마예요? 40이죠. x는 10이에요. 됐죠? 자, 3번 들어갈게요. 3번도 자, 지금 이렇게 됐어요. 그림이 이렇게 됐지만 자, 둘이 평행하대요. 그리고 얘가 3이고요. 얘가 9예요. 그리고 얘가 6이고요. 여기가 x예요. 자, 얘는 1대 3 되는 거 맞아요?
네.
x 대 6 되는 거죠. 그래서 3x는 6이 돼요. x는 얼마일까요? 2가 되겠네요. 됐나요?
예.
됐죠? 넘어갈게요. B번 봅시다. 자, B번 문제 읽어보자. 채영이 읽어줘요.
다음 그림에서 선분 BC와 선분 DE가 평행한 것은 동그라미 쳐 평행하지 않은 것은 X 표기하시오.
네. 자, 평행하면 B가 같아야 되는데 얘를 봤더니 5대 10이잖아. 그 옆에 거는 4대 10이잖아. B가 같아? 아니지. 그래서 얘는 평행하지 않아. 자, 2번은 볼게요. 2번은 그림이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얘는 15고요. 얘는 20이에요. 얘는 10이고 그리고 얘가 전체가 16이거든요. 12 대 16이죠. 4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3 대 4가 되겠다. 맞죠? 그러면 얘도 15 대 20이잖아. 자, 15 대 20은 3으로 나누면 5로 나누면 똑같이 3 대 4네요. B가 똑같지? 그럼 얘는 평행하다. 됐죠? 3번 들어갈게요. 자, 3번도 지금 삼각형 이렇게 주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쵸? 자, 여기가 3이고 얘가 4고요. 그리고 얘가 6이고 얘가 8이거든요. 자, 3대 4잖아요. 6대 8도 역시 또 어때요? 약분하면 3대 4죠. 그래서 얘도 평행하다. 이해됐죠? 이게 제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 삼각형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비예요. 자, 요거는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미리 다 얘기했어. 그쵸? 삼각형이 평행하다면 옆면의 길이 있잖아요. 평행하다면 옆면의 길이비가 요거 대 요거는 맞죠? 요거 대 요거랑 길이가 똑같다. 그리고 삼각형이 평행하다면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랑 똑같다.
순서만 지키면 돼요. 또 삼각형이 평행하다면 요거 대 요거랑 요거 대 요거 평행한 거 뭐 당연한 거잖아요. 그쵸? 자, 순서 바꾸면 돼요. 뭐 이거 대 이거랑 이거 대 이거도 평행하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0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0번 성준이 읽어줘요.
다음 그림에서 BC랑 DE가 평행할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여기도 마찬가지는 삼각형이 지금 이렇게 있잖아. 1번이 얘가 2가 4고 얘가 3이고 x잖아요. 평행하니까 어떻게 돼요? 2대 4는 3대 x잖아. 그쵸? 그래서 2x는 얼마예요? 10이죠. 그래서 x는 얼마 될까? 6. 그 다음에 닮으면 좀 쉽지 않니? 자, 2번 들어갈게요. 자, 2번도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자, 서로 평행하대. 평행하대. 그리고 얘가 10이다? 그리고 얘는 전체가 5야. 15. 그리고 얘가 x야. 그리고 얘가 전체가 10이야. 자, 비례식 10대 15는 x 대 12 맞죠?
15는 X 대 12는
15x는 120이잖아요. x 얼마일까요?
X는
8 될 것 같은데요? 15 곱하기 8은 120이잖아요. 맞죠? 자, 3번 들어갈게요. 3번. 3번도 마찬가지네. 자, 3번에 삼각형이 지금 요렇게 되어 있어요. 자, 얘가 이렇게 평행하대요. 그리고 얘가 5고요. 그리고 여기가 20이에요. 그리고 얘가 12예요. 그리고 여기가 x예요. 자, 5대 12는 맞아요? x 대 20. 맞아, 아니야? 맞아요?
일단 아니요.
5대 20이죠. 반대로 됐다. 이거 대 이거니까 5대 20이네요. x 대 12 이렇게 되겠다. 그쵸? 자, 그러면 20x는 자, 얼마? 60이죠. x 얼마요?
X는
3. 이렇게요. 자, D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번에 평행하면 동그라미, 평행하지 않으면 X를 하라 그랬는데 D번에 1번을 볼게요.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얘는 6이고 얘는 4야. 그리고 얘는 3대 2야. 평행해 안 해?
평행해요.
평행해. 왜? 약분하니까 뭐야? 3대 2잖아. 평행해. 2번 들어가자. 자, 2번 들어갈게요. 자, 2번에 이렇게 됐거든요. 얘가 6이고요. 또 얘가 10이에요. 그리고 얘가 4고요. 그리고 얘가 8이에요. 맞아요? 자, 그러면 얘가 10에서 6 빼면 뭐 이렇게 해도 돼요. 6대 10은 3대 5잖아. 그러면 얘는 4대 10이잖아요. 1대 3이죠. B 같아요? 다르죠? 그래서 평행하지 않아요. 이렇게요. 자, 3번. 네, 왜요? 맞죠? 자, 3번 들어갑시다. 3번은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얘는 지금 4거든. 그 다음에 얘가 10이에요. 여기 전체가. 그쵸? 여기는 3이고 얘는 9예요. 그럼 봐요. 4대 12는 1대 3이죠. 여기도 3대 9잖아. 1대 3 맞아요? B가 어때요? 똑같죠? 그쵸? 똑같죠? 그래서 얘는 평행해요.
5요.
음? 왜 3대 5냐고 2로 나눴잖아요.
음.
그쵸? 2로 나누면 2, 3은 6, 2, 5, 10. 맞죠? 네, 넘어갑시다. 자, 그 아래에 뭐가 있냐면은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의 이등분선 별표 두 개 하세요. 자, 어쩌면 여기서 제일 어려운 문제고요. 시험 문제는 반드시 두 개가 반드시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내각의 이등분선인데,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아, 좀 밑에다 그려야 되는데, 자, 내각의 이등 삼각형 아래에 잘 보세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각을 2등분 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거든? 그럼 여기서는 알파벳 순서대로 했는데 어쨌든 여기가 A, B, 뭐 C, D라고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이렇게 적어볼게요. 자, 미리 공식을 말하자면 원래 A, B 대 A 대 B는 C 대 D가 공식이에요. 근데 이 공식이 나오게 된 게 뭐냐면요. 자, 요각의 이등분선과 평행선을 여기다 쭉 한번 그어줘요. 이렇게요. 얘를 연장을 해요. 이렇게 쭉 이렇게. 자, 얘랑 얘랑은 평행해요. 이렇게요. 평행하다면 동위각이 같아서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똑같고요. 그리고 평행하다면 엇각이 같아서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또 똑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니네들은 뭘 보냐면 여기에 집중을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밑각이 똑같죠?
네.
그럼 뭐가 같을까요? 이변과 이변의 길이가 같지 않을까요?
같아요.
그러면 이제 눈가를 우리가 여기서 교정을 딱 하면 아, 얘 평행하니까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우리 여기를 뭐 D-라고 할게요. 똑같네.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잖아요. 그런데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잖아. 아, B네요. D-가 아니라 B네요. 그죠? B-라고 할게요. 자, 그럼 이 길이랑 같으니까 아, 그래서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구나. 알겠어요? 그래서 내각의 이등분선은 A 대 B는 C 대 D예요. 그래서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가 2고 여기가 5잖아요. 그러면 이 길이비도 몇 대 몇이 돼요? 약분하면 2 대 5가 돼요. 그러면 넓이를 안다? 이 삼각형의 넓이가 전체 50제곱센티미터다. 얘는 넓이가 뭔데? 이렇게 나온다니까? 그러면 50을 비례 배분해야지. 몇 등분? 2 더하기 5니까 7분의 2가 되죠. 그래서 넓이는 7분의 100. 이렇게 문제가 확장이 돼요.
음.
이해되죠? 됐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외각의 이등분선. 왜 이렇게 되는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처음 배울 때는 선생님 항상 난 이 그림을 그려서 풀었던 것 같아요. 알지만. 나중에는 이제 공식처럼 외우게 되는데 아, 내각의 이등분 선생님 길게 평행선을 걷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외각의 이등분선인데 여기 삼각형이 하나 있어요. 자, 삼각형이 하나 있는데 하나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에 외각을 2등분해요. 그럼 2등분하면 얘를 연장을 쭉 해요. 그리고 이 각을 2등분하면 쭉 만나잖아요. 이렇게요.
자, 이게 원래 이 삼각형의 외각의 이등분선이에요. 근데 각의 이등분선을 연장을 했죠.
네.
자, 요거와 평행선을 어디다 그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그어줘요. 이렇게. 자, 그었어요? 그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 D 이렇게 할게요. 자, 평행을 했어요. 그러면은 일단 여기에서는 보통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뭐 하냐면 요 길이를 주어줘요. 요 길이를. 그리고 이 길이와 보통 이 길이를 많이 주어지는데, 자, 보자고요. 얘랑 얘랑 뭐예요? 동위각이에요?
같아요.
네.
얘랑 얘랑 엇각이죠.
네.
어쭈? 요 삼각형이 두 밑각이 똑같죠? 무슨 삼각형?
이름.
근데 그림을 정말 똑같이 그려서 이등분의 삼각형 <laughs> 같진 않지만 얘랑 얘랑 길이가 어떨까요?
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 볼게요. 그러면 내가 여기다 쓸게요. AC 대, 자, AC 대 AB는
AC.
AB는 CD 대 BD와 같다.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자, 내가 삼각형 이렇게 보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음이잖아요. 그죠? 평행하잖아. 그리고 얘랑 얘랑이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와 같은 거죠. 그래서 이 공식이 나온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예. 공식처럼 외우려고 하지 말고 내각의 이등분선도 보조선을 걷더니 아, 평행이 돼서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 되는구나. 그리고 이 외각의 이등분선도 요거와 평행선 하나 그으면 얘랑 얘랑이 닮은 삼각형이구나. 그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공식처럼 막 무식하게 하지 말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왜 이변과 이변이 같은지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알지만 선생님처럼 이렇게 이렇게 쓰세요. 아, 얘랑 얘랑 엇각 같아서 이등변이구나. 얘가 5가 있으면 여기다 빨리 5라고 이렇게 옮겨 적어 놓으라고요. 알겠죠? 문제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를 보시냐면 2번을 보도록 할게요. 2번은 내각의 이등분선이죠. 자, 2번 문제 읽어볼게요. 나연이 읽어줘요.
다음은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선분 AD가 각이 A의 이등분선일 때 x의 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으시오.
예, 물론 이렇게 연장해야 되는데 선생님 너무 위에다 그려버렸어요. 그죠? 어쨌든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 되는 거 맞죠? 왜 그런지 선생님 여기 옆에 보면 알 수 있죠? 얘가 10이잖아요. 봐봐요. 여기가 10이고 얘가 10이에요. 그럼 여기가 10이면 여기도 뭐가 되는 거예요? 10이 되는 거 맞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x고 여기가 6이라고요. 그러면 봐요. 어떻게 돼? 10 대 12는 x 대 6 맞아요? 아니에요?
네.
맞죠? 그래서 12x는 60이 돼서 x는 5가 되는 거예요. 내각의 이등분선. 알겠죠?
아.
예. 그래서 AB 대 AC는 BD 대 CD와 똑같다. 뭐 DC와 똑같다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외각의 이등분선을 옆에다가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작은 삼각형이 있고 각의 이등분선이 이렇게 연장해서 이렇게 만났어요.
자, 그러면 여기 삼각형에 집중을 하는데 얘가 6이고 그리고 얘가 전체가 15고요. 여기가 x예요. 그리고 얘는 4예요. 자, 선생님 얘기했잖아. 얘랑 평행선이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걷어요. 이렇게.
네.
그러면 얘랑 얘랑 동위각이고 얘는 엇각이라서 얘가 이등변이라서 여기가 얼마라고요? 그럼 이제 결정 났잖아. 요 삼각형하고 얘가 닮음이잖아. 4대 6을. 맞아요? 얼마? x 대 15. 그래서 6x는 얼마 되죠? 60인가요? 15 곱하기 4가 60이죠.
60, 10.
그래서 x는 얼마요? 10. 자, 뭔 말인지 알아요?
네.
문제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 두 개는 시험에 반드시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문제 들어가면 이제 핵심 유형은 총 몇 문제가 있냐면 5문제가 있잖아. 요거는 113번만 선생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나머지는 똑같아요, 얘들아. 자, 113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113번에 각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지금 BC랑 그 다음 DE가 평행하대요. 평행은 안 됐지만 얘랑 평행해요. 그죠? 보조선을 하나 걷고요. 그리고 얘가 10이고 얘가 6이고요. 그리고 얘가 8이고 얘가 y고요. 그리고 x고 얘가 9예요. 자, 너희들은 처음에 얘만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이 삼각형하고 이 전체가 닮음 맞아요? 아니에요?
물,
맞죠? 그러면 12대 얼마 할까?
6,
예, 이거 대 이거 할래요. 옆면을 하면 요거 대 요거지만 요거와 요 전체 넓이는 요거 대 요거잖아요. 12대 얼마요? 18이죠. 자, 문제를 풀 때 12대 18 써도 좋아요. 근데 선생님은 사실 숫자가 크면 우리가 비례식을 세울 때 계산할 때 숫자가 커지죠. 그래서 나는 이 닮은 비를 항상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고치고 나서 비례식을 만들어. 그러면 얘는 2로 나누, 6으로 나누면 2대 3 되는 거 맞죠? 그러면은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닮은 비가 2대 3이거든요. 2대 3은 x 대 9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3x는 18이에요. 그쵸? 그래서 x 얼마 될까요? 6 되겠네요. 됐습니까? 됐나요? 자, 그럼 여기서도요. 자, 보세요. 이거와 이거의 비와 이거와 이거의 비 같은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그러면 결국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라서, 자, 봐요. x가 우리가 6이잖아요. 그러면은 6대 9는 8대 y하고 같아요. 여기서 나오면 요거 대 요거랑 요거 대 요거가 같다라고 생각하세요. 왜? 요거 대 요거랑 요거 대 요거랑 같은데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고 얘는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니까 서로 비가 서로 같다고요. 알겠죠? 그래서 내항과 외항이 곱이 같으니까 70이 되고 y는 얼마 될까요? 12가 정답이네요. 이해돼요? 안 돼요?
네.
됐죠? 네, 여기까지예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서 나머지 문제 푸시고요. 수요 문제가 먼저 끝난 친구는 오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점 연결지는 좀 쉬워요. 그래서 뒤에까지 마무리해서 천천히 나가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좀 빠르니까.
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자, 이제 문제 풀으시고요. 그 다음에 시험지 끝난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주세요. 채점하겠습니다.
이렇게.